인턴 생활을 이미 경험해 보셨던 우아한 인턴 일기 구성원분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이 또 뜨거운 성원과 함께 질문해 주신 사전 질문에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PM 직군의 이서구님, 오민영님, 그리고 MD 직군의 박민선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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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선 제가 질문을 하나씩 드리면 해당되시는 분께서 편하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한 분씩 저희 민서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엠디실 상품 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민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아한인턴 일 기를 거쳐 현재 쇼핑 라이브 서비스팀 피엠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문 서비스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질문을 드리면 해당되시는 분께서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라면 눈치 게임으로 눈치껏 빠르게 <laughs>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인턴 기간 동안의 하루 일과가 궁금합니다. 어떤 분께서 답변을 주시면 좋을까요?
이거는 제가 먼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영님.
네, 어, 팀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있었던 주문팀 같은 경우는 어, daily scrum이라는 어, 이전의 일과를 보고하고 그리고 오늘 할 일을 공유하는 그런 간단한 회의로 하루를 열었고요. 그리고 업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자료조사라든지 ideation이라든지 아니면 기획안, 제가 작성한 기획안을 리뷰하고 피드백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일지를 쓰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일지를 쓰면서 오늘 하루 동안 뭐 내가 잘했던 점, 뭐 부족했던 점들을 생각하면서 어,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는 시간으로 마무리했었는데요. 어, 제가 조금 더 우아한 인턴십이 좋았다고 느꼈던 건 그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있는 리뷰랑 피드백 시간이었어요. 어, 다른 인턴십들과는 다르게 이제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조금 더 갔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지금 어떤 부분이 조금 보완이 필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가 있어서 어, 그냥 단순히 제 생각만 반영된 기획안이 아니라 조금 더 좀 나은 상태? 좀 더 질 좋은 기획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이제 구석구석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다른 인턴십보다 조금 더 만족스러웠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민영님 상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인턴을 하시면서 얼마나 의미 있는 경험을 쌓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떤 분이 <laughs> 답변을 주시겠어요?
요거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구님.
네. 어, 아무래도 피엠, 저는 피엠 직군이었는데요. 피엠 직군은 어, 인턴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피엠 인턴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어, 많이 의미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보통 어, 다른 인턴들이 이제 뭔가 약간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 전환형 인턴이잖아요. 그래서 아, 뭔가 평가를 당한다 이런 어떤 느낌을 받기가 쉬운데 어, 저희 우아한 인턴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직군, 피엠 직군을 뭔가 경험해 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약간 뭔가 따뜻한 분위기를 제공해 주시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셨던 점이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의미가 깊었습니다.
네, 서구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그럼 바로 다음 질문으로 한번 드려볼까요? 유관 직무로 타 회사에서 재직 경험이 있으시다면 우아한 형제들과 타 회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요거는 혹시 민서님께서 네.
네, 이 부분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엠디 직무는 워낙 회사마다 그 알앤알이 굉장히 다른 직무이기도 하고 저는 원래 식품 쪽은 전혀 배워보지 않은 다른 카테고리의 엠디 직무를 경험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아한 형제들의 경우 굉장히 본래 미션에 관- 뚜렷한 그러한 부분들이 눈에 띄었고, 그리고 다른 인턴십에서 좀 작고 소소한 업무를 위주로 업무를 보조하는 인턴십을 진행했다면 이곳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엠디로 성장할 수 있을지를 많이 살펴보시고 이 업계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깊이 있는 시간들을 제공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대의 장점은 정말 멋진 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기 때문에 현업에서 가장 스마트하신 분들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정성이 아주 느껴졌던 <laughs> 답변이었어요. 네, 다음 질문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아한 형제들이 입사하시는데 가장 도움이 되었던 활동이나 스펙은 무엇일까요? 어떤 분께서 답변을 드시, 드리면 좋을까요?
요것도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우님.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런 경험이 거의 전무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피엠이 하는 역할을 다른 어떤 활동을 통해서 경험을 해봤다라는 점을 좀 어필을 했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영상 콘텐츠 서비스를 어- 제공하는 단체를 리딩했던 경험을 특히나 많이 어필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어, 데이터를 보고 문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어떤 가설을 통해서 해결할지 좀 생각한 다음에 그 가설을 여러 가지 유관부서의 사람들과 협업하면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해결했고 이를 통해서 어떤 얼만큼의 정량적인 성과를 냈는가 이런 점들을 이제 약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전달을 드리면서 비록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개발한 경험은 없지만 어, 기술적인 지식을 갖추기만 한다면 충분히 피엠의 어떤 직군의 일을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이제 어필을 좀 드렸던 점이 어, 유효하지 않았을까. 물론 어, 저희 이제 저를 뽑으신 팀장님께서 정답은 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네, 그게 좀 중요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엠디 직군의 민서님께서도 함께 답변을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엠디 직군에서는 여러 가지 스펙이나 이런 것보다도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게 이커머스 채널에 대해 진심으로 관심이 있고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실제로 자소서에 정말 여행을 가면 마트를 제일 먼저 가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 채널에서 굉장히 쇼핑을 많이 해봤다 이런 부분들을 강조해서 언급을 했었고 면접에서도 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인사이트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 부분이 매력적으로 보여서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민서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또 질문이 또 많이 들어와서 또 한번 하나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정규직 전환에 성공했던 자신만의 비결 두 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네, 두 가지가 혹시 많으시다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어느 분이 답변을 주시면 좋을까요?
그 두 가지를 한번 열심히 생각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아, 네, 서구님께서 두 가지를. 네.
일단 첫 번째로 그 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문제를 프로젝트를 저희가 개별적으로 맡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 어, 소개 죄송합니다. 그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고민했던 점을 어, 어필했던 게 좀 주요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문제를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가설을 선택했는지 논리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어떤 개선 방법을 만들었는지 어, 이제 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논리적인 사이클이 잘 맞을 수 있도록 어, 많이 고민했던 점이 어, 되게 중요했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인턴을 하면서 당연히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일 거예요. 저는 많이 보였는데 <laughs> 네. 그 부족하, 부족했던 점들을 아, 이제 이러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제가 실제로 메꿔나갈 수 있습니다. 성장할 수 있습니다라는 점을 열심히 어필했던 점이 좀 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네, 서구님 또 비결을 또 잘 전수를 <laughs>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소서, 면접 등 합격 꿀팁 알려주세요. 어떤 경험과 역량을 주로 어필하셨나요? 어떤 분께서 답변을 또, 네, 이번엔 서구님께서 좀 쉬시고, <laughs> 네, 민영님께서.
네. 어, 저는 사실 어떤 특정한 경험을 좋게 봐주셔서 합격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것보다는 어, 피엠으로서 자기가 갖고 있는 관점이나 가치관 같은 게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배민이라는 서비스 혹은 우아한 형제들이라는 회사와 좀 잘 접목해 한다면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이야기가 굉장히 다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재밌는 서비스가 좋아 라고 생각을 하는 피엠이라면 이제 그 관점에서 봤을 때 배민 서비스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은 무엇이고 좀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는 무엇인지 등등을 생각해서 뭐 자소서 항목이라든지 이제 면접에서의 대답할 때 좀 잘 담아낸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 제가 인턴십 기간 동안 느꼈던 배민은 어떤 정량적인 스펙을 중요시 여기는 회사가 아니라는 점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엠디 직군에서도 꿀팁을 조금 한 가지라도 좀 공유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엠디 직군에서는 아무래도 저희 commerce 채널이 타 채널과 다른 점도 많고 새로 런칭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만큼 지금 당장 시의적절하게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좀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저도 당시에 이제 신선식품 관련해서 좀 이런 걸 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언급을 드렸었는데 면접 때 다른 분들과 사실 제 코멘트가 굉장히 달랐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이 좀 새롭다고 받아들이셨는지 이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걸 보면 깊이 있게 최근 어떤 일이 있는지 저희 채널을 진짜 경험해 보시고 이에 대해 자신만의 관점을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민서님 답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혹시 질문이 더 준비가 돼 있을까요? 네, 마지막 질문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인턴을 하면서 우아한 형제들에 정말 입사하고 싶다라는 확신을 느꼈던 순간이 있으실까요?
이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네, 자신 있게.
네.
<laughs> 네.
<laughs> 저는 이제 인턴십의 막바지에 저희 엠디실 전체 실장님께 최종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한번 있었는데 이때 저희 비마트가 목표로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제가 인턴을 진행하면서 어떤 점을 꼭 염두에 두어야 할지를 여쭤봤습니다. 그런데 실장님께서 저희 채널은 온 가족이 행복한 장보기 commerce를 지향한다라고 딱 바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와닿기도 했고 원래 우아한 형제들에 지원할 때 우영은 핵심 가치 중에 가족에게 부끄러운 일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사회에 더 좋은 가치를 만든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있는 것 같아서 좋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사업의 모든 부분에 굉장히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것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순히 팔 수 있어서 파는 게 아니라 정말로 세상을 더 훌륭하게 만들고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걸 파는 엠디가 될 수 있는 곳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아한 형제들에 정말 입사하고 싶었고 입사하게 되어 행복합니다.
네, 행복해 보이십니다. <laughs> 네, 세 분 답변 정말 또 친절하게 또, 어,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 인턴 지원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또 우아한 인턴 일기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보니까 또 커리어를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를 밟으실 여러분들께 이 우아한 인턴십 프로그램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